자, 7번은요. 제가 그 저번 영상에 남겨놨으니까 연습을 꼭 하세요.
네.
절대값에 대한 얘기는 이거 외에 다른 쪽으로도 엄청 많이 얘기 나올 거니까 꼭 하셔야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는 정적분에 대한 얘기는 반드시 거기 안에 의미가 분명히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모의고사에서는. 내신은 그냥 그 뭐야, 그냥 기본적인 풀이로만 제시를 하기 때문에 어렵진 않고요. 그래서 내가 기본 다지기를 7번만 해주다 끝났나요?
네.
네.
그러면 1번부터 가봅시다. 1번은 다 되죠?
네.
네.
동의해요? 1번 돼요?
네.
아, 1번 안 해도 돼요?
네.
자, 안 합니다. 자, 그럼 2번은요?
2번도.
2번도 안 해도 되나요?
네.
자, 그러면은 해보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시든가 해서, 아니면 좀 일찍 오셔서 하든가 아니면 남아서 저한테 물어보든가 하시면 돼요.
네.
은지야, 숙제했지? 응. 아니, 괜찮아. 은지야, 괜찮아. 잘했어. 자, 가볼게요.
2번이요?
3번 가볼게요. 3번.
3번이요?
3번 됐어요?
네.
네.
3번 됐고. 4번은요?
4번이요?
자, 이제 모르는 게 있나 보죠? 자, 1번 가볼게요. 자, 일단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죠? 1부터 x, 그 다음에 f의 t의
T, D, T.
DT.
dt가 되고 x의 3승 마이너스 2ax의 제곱 더하기 ax가 된답니다. 그 주어진 식들에서 볼 때 일단은 1을 집어넣고 뭔가 진행을 좀 해봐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시작이었으니까 x에다 1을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죠?
네.
얘는 0이 되죠.
0이요.
그리고 1 집어넣으면 1 되고 마이너스 2a 더하기 a가 되죠.
1 빼기 더하기
그럼 0은 1 마이너스 a가 되니까 a는 얼마죠? 1이죠?
1이요.
네.
아, a는 1이구나. a를 1은 나왔네요. 자, a는 1이 나왔네요. 그럼 이제 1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이제 바뀌겠죠?
네.
자, 미분하나요?
네.
자, 미분하면 얘는 스스로 이렇게 나오겠죠? 는 되고 얘는 미분하면 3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더하기 1이 되겠죠.
4x.
자, fx식이라는 게 얘가 완성이 됐네요.
네.
끝. 그쵸? 그쵸? 끝. 자, 그 다음에 2번은 되나요?
A 집어넣어.
A 제곱.
괜찮죠? A 집어넣고 시작하는 거니까. 됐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f, 아, 잠깐만. 5번은요?
해주세요.
할까요? 자, 다 한번 해볼게요.
자, fx가 이렇게 되는데요. 얘가 x의 3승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입니다. 얘는 그래프 어떻게 그리는 줄 알아요? 얘는 야, 다 살아있죠?
네.
네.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 얘는 그냥 미분해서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어요. 미분해서 극대극소값 찾아가지고 그림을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3의 배수면 그때도 말했듯이 뭔가 조절이 되죠. 그렇죠? 근데 여기 3의 배수가 아니면 꾸역꾸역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차라리 미분해서 극대극소값 계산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그림을 그리는 문제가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해보죠. Limit. 자, x가 1로 가는데요. 얘가 x분의 1이고 여기 1이고 integral 1부터 어디까지? X의 제곱
3승.
3승이 되는 거고요. 얘가 ft랍니다. ft. 자, 얘를 적분하면 large ft로 잡겠죠?
네.
그렇죠? 그럼 이제 large ft를 잡으면 얘가 large 집어넣으니까 아, 일단 순서대로 써줄게.
X
어차피 영상을 써야 되니까 이거죠, 이거?
네.
그럼 집어넣어 안 넣어?
넣어요.
집어넣으면 large f에 x의 3승 2 되는 거고 에다 large f에 1값이 되는 거고 여기는 x 1이 됩니다. 그쵸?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평균 변화율이 되려면 가운데 있는 이 x의 정의역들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뺐을 때 밑에가 분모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x-1이지만 원래는 x3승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를 풀어주면 x-1의 뒤에가 뭐였죠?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었죠?
네.
얘는 우리가 본래식은 x-1이니까 이거 써주면 여기다 어떻게 해야 돼? 곱해줘야 되겠죠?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랑 곱해주면 본래식 이게 완성이 되겠죠?
네.
네.
가능하죠? 자, 그랬을 때 limit x가 1로 보냅니다. 그럼 이제 얘는 평균 변화율에서 극한값 보내는 거니까 얘는 어디에 대한 미분계수예요? F'의 1에 대한 미분계수겠죠?
네.
근데 F'은 뭐가 돼? 얘죠, 얘.
네.
얘 미분한 게 얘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있죠?
네.
1 집어넣어 안 넣어?
넣어요.
1 집어넣으면 얼마니? 5가 되니 5. 5가 되는데 5가 끝이 아니죠?
네.
여기다 1, 1 집어넣으니까 3 하니까 답은 얼마예요? 15가 된다 라고 쓰면 되는 거죠.
네.
괜찮나요?
네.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2번도 한번 해볼게요. 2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입니다. 3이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인데 이번엔 좀 다르죠. 여기가 뭐냐면요. 1마 h고 1뿔 2h입니다. 근데 여기가 당연히 아이고 x
X. 맞아요. 네.
dx가 되죠?
네.
H니까. 괜찮나요?
네.
그래, 봐. 그런데 이거 보니까 얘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얘를 또 얘가 봐봐 얘들아, 이게 내가 네모로 잡는 게 여기 안에 있는 애가 아무리 뚱뚱하고 아무리 길고 아무리 분수가 나오더라도 상관없어. 그걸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뭘 적분한 값이 계산 정확히 안 해도 돼. 그쵸? 미적이 아닌 이상. 그래서 넘어가면 얘를 적분했을 때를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내 말은. 괜찮죠? 그냥 이렇게 잡아.
네.
이게 훨씬 더 좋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여기다 이거 해서 1 플러스 2h가 되고 1 마이너스 h가 되겠죠?
1 플러스 1 마이너스 H. 네.
이거 집어넣으면 1 플러스 2h가 되고 빼기 f의 1 마이너스 h가 되거든요.
네.
근데 밑에가 보니까 얘는 h만 남았어. 자, 근데 평균 변화율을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3
여기서 빼줘야 되겠죠?
빼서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3H.
얘는 3h 쓰고 여기다 뭐 써야 돼?
3H
3.
3.
3을 써줘야 되겠죠?
네.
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F prime에 0 집어넣으면 1로 가까워지니까 1이 된다는 얘기죠?
F가 0 1.
네.
네.
오케이 바리. 그럼 얘 값 구해야 되는데 얘 미분한 값은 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1 곱하기 뭐 구하면 되는 거야? 이거 구하라는 거죠? 얘가 x, f,
네.
네.
a, f의 x인데 여기다가 1 집어넣는 거잖아.
네.
얘죠?
곱하기 3까지.
그러니까 1 집어넣으면 얼마? 그렇지? 곱하기 3 하면 되니까 얼마예요?
6, 3, 6, 30.
그냥 6, 3,
30.
18이 되겠죠?
네.
그렇죠? 그렇게 이제 풀면 되는 거죠. 혹시라도 만약에 이거를 모양으로 얘 따로 모양 만들고 얘 따로 만드는 거는 아니야. 근데 너희들 화성고는 경험했지만 지금 너희들은 아직 수투를 지금부터 시작이지, 수투에서 만약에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평균 변화율에 대한 것을 얘게 때렸을 때 이게 무조건 미분계수가 되냐? 돼, 안 돼, 화성고?
네?
되느냐 안 되느냐? 얘가 이 관계에서 무조건 얘를 봐도 돼?
아니.
아니지. 미분계수에, 그치, 맞아.
5,
우미분계수와 자미분계수에 대한 그 값이 같을 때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야. 근데 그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내가 왜 다이렉트로 이렇게 표현했냐면, 맞아.
다항함수 연속.
다항함수는 연속함수야. 그 피적분 함수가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얘 관계 안에서 얘가 연속이면 그것을 정의된 함수는 무조건 미분이 가능해 안 해?
해요.
미분 가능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쓰는 거야. 너희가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야. 문제가 너희들 그냥 무작정 딱 나오면 아 이게 미분계수인 걸 풀어버리면 다 틀릴 거야 아마. 그게 다 함정이니까. 돼요?
네.
오래오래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끝났죠?
네.
네.
예, 끝났죠. 끝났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6번은요? 해야 되겠죠? 합니다. 맞았어요? 6번?
네.
6번 맞은 사람도 있을 거고 틀린 사람도 있을 거고. 해볼게요. 내가 왜 했냐면 이거를 풀이가 어쨌든 우리가 아는 풀이로 푸는 게 훨씬 더 편하죠.
네.
이거 구하래요. 근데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래죠. 그쵸? 야, 극대값, 극소값 구하래. 극대값, 극소값 구하려 하면 얘 되는 거니까 우리는 극대값, 극소값은 미분해야 되겠죠.
네.
네.
자, 미분했나요? 자, 미분하면 f'의 x가 되고요. 얘는 어떻게 쓸까요? x의 제곱, 그 다음
제곱.
S 마이너스.
x-2라고 써주겠죠.
네.
네.
극대값, 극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분했을 때는 우리는 증감에 대한 얘기만 나오는 거죠.
네.
네.
그쵸? 증감에 대한 얘기가 나와. 1하고 2가 되고 얘가 2죠?
네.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고 여기는 1이 됩니다.
맞아요.
2분의 2.
맞아요.
이게 뭐야?
맞아요.
맞잖아요. 맞죠?
네.
네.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얘가 뿔, 마, 뿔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럼 어디 있을 때가 극대를 갖고 어디 있을 때가 극소를 가져요?
마이너스 2가 극대
2에서 극대, 1에서
그치, 마이너스 1 때가 극대를 갖고요.
1에서
왜냐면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얘는 극소를 갖겠죠.
네.
가능합니까?
네.
그쵸. 그럼 극대값 구할 때는 마이너스 2일 때가 극소값이니까, 아, 극대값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
0, 0.
0이요.
0이 되니?
네.
네.
이렇게 되나 보다. 그쵸?
네.
여기가 0이 되네요. 괜찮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x축이 되고 얘는 0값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극대값은 얼마예요?
0이요.
0이다. 그러면 극소값을 계산해야 되겠죠?
네.
네.
극소값이 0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 1이니까 물론 여기다 1 집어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3분의 1에 t의 3승 더하기 2분의 1에 t의 제곱 마이너스 2t 해놓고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적분 때리면 그 값이 나오겠죠?
네.
맞아요?
네.
아, 극소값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풀었죠?
네.
이렇게 풀면 안 되죠? 맞죠? 이렇게 풀었으면 넘어가고. 자, 2번 할게요. 자, 궁금하시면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세요. 분명히 다른 방법이 있죠? 궁금하라고. 자, 스포할 수는 없고. 궁금하고.
마이너스 0
자, 넘어가고요. 진짜 넘어갑니다, 저. 제 성격상 할 것 같은데 막 여기서 막 꿈틀꿈틀 거리는데 참고 있어요. 0부터 x까지. 자, 그 다음에 얘죠. 자, 이거 한 문제 풀면은 이 내 마음에 아닌 거 가실 거야. 자, t-1이고 여기가 뭐죠? dt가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또 극대극소값을 계산하려면 얘는 또 어떻게 계산할까요?
마이너스 1이랑 1일 때
자, f'의 x를 딱 해주면요. 얘는 뭐가 되냐면 x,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1이 됩니다.
0, 네.
그쵸?
네.
네.
자, 그럼 얘를 3차 함수가 되는데 3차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죠?
네.
어떻게 그릴까요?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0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가 1이 됩니다. 그쵸?
네.
그럼 정확히 0에서 이제 그래프가 그릴 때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네.
자, 0일 때 변곡점을 갖죠.
네.
그쵸? 그러면은 정확히 이 그래프가 4차로 그린다면 어떤 그래프가 된다고 말을 했었죠. 저번 시간에. 기억나요?
개구리 뒷다리.
그쵸? 완벽한, 그치? 잘하네. 완벽한 개구리 뒷다리가 되거든요. 네, 맞아요. 개구리 뒷다리. 자, 근데 0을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0이네요.
0이요.
아, 일단은 극대값은 0이네요. 그쵸? 근데 이렇게 해야 되겠다. 미안해요. 자, 얘는 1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얘가 이제 봐. 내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 x축으로 한다면 얘는 0이 되는 거니까 얘가 마, 뿔, 마, 뿔이 되잖아요.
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여기 왔다가 다시 너무 이렇게 되냐?
네.
미안해. 내가 이제 거리가 멀어도 어쨌든 이쁘게 그릴 때 얘가 이렇게 돼야 되겠죠.
네.
맞죠?
네.
그래요. 그래서 얘가 얼마요?
0.
0이 되는 거죠. 왜? 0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극소값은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일 때 극소값을 가지는 거니까 어느 거 하나 계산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바꿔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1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네.
그림상 이해됐으면 1 집어넣고 또 적분 때리면 나오겠죠.
네.
그쵸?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올 거예요. 맞죠? 그것도 그렇게 풀었나요? 자, 그렇게 풀었으면 그렇게 푸시면 돼요. 궁금하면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시면 돼요. 이것도 잡아야지. 용기 있는 자만 가져가. 이거 내가 너희들 다 알려준 거야. 이거 다 알려줬고, 왜냐면 이거를 알려줘도 어차피 틀리고 가르쳐줘도 틀리니까 공부할 사람은 오라고. 공부할 사람만. 어차피 답은 나왔잖아요. 그쵸? 규빈이 나왔지. 그쵸? 답 나오면 일단은 돼. 그러면 궁금하면 오라고. 궁금하면. 답 나왔으니까. 안 가르친 것도 아니고. 자, 그 다음 7번을 했죠?
네.
자, 8번 가볼게요. 8번은 8번 어떻게 했어? 8번?
틀렸어요.
8번 틀렸니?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이것도. 우성아, 일어나. 다시 봐. 응? 자, fx가 되는 거죠? 얘 뭐래? 뭐 구하래?
1 마이너스 극대값.
극대값, 극소값.
빼기
이거 뺀대죠?
네.
아, 그렇구나. 뭐 해줄까? 일단 극대값, 극소값 얘기 나왔으니까 미분을 하겠죠?
네.
물론 a를 집어넣은 것도 맞아. A를 집어넣고 뭐 이렇게 블라 블라 해가지고 a 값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일단은 그래, 그것부터 한다면 선생님 저는 x에다 a를 먼저 집어넣었어요. 그럼 얘는 0이 되는 거고 블라 블라 나올 거 아니야.
네.
일단 써줄게. 일단 필요에 따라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얘가 뭐야? 는 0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a 약분되고 이렇게 되고 얘는 3승이 되는 거고. 그럼 FA라는 거는 뭐야? 넘기면 마이너스 2분의 3a의 3승 플러스 3a승 이렇게 3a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이게 또 뭐냐? A가 됐든 x가 됐든 그 a는 3차식이 되는 거죠?
3차식. 1대
맞아? 뭐 어쨌든 자, 그 다음 얘 집어넣으면
저거 FA 미분해가지고.
자, 일단 미분해 볼게요. 일단 그 얘기는 일단 기다려봐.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fx.
fx는 얘는 얼마요?
2 6x.
6x 세제곱.
6x 3승.
세제곱.
마이너스
4는 3이잖아. 그쵸?
네.
됐고 그 다음 얘는요?
마이너스 6x.
6. X. 그 다음 얘는요? 불러.
fx
자, 얘 앞에 거 미분하니까 플러스 fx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더하기 얘 앞에 거 뒤에 거 미분하니까 f prime의 x라고 표현해주면 다 이겠네.
네.
그쵸? 그래서 fx 이거 주어져 안 주어져?
지워져요.
주어주고 정리를 좀 해볼게요.
X 또
X를 좀 하면 얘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얘는 이렇게 됩니다. 가능해요? 그럼 내가 정리를 하면 f prime의 x 값은요, 마이너스 6x 제곱에 더하기 6이라는 게 나오죠.
네.
맞아?
네.
자, 그러면 얘 가지고 이제 얘기를 좀 할 건데, 자, 미분했죠?
네.
미분은 증감과 극대극소를 알기 위한 증감만 하는 거죠?
네.
그럼 얘 이제 어떻게 돼? 마이너스 6으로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 다음 뭐야? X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그래프 이렇게 그릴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얼마요? 여기 얼마요? 1이죠?
네.
마뿔 마가 되는 거죠?
네.
자, 근데 얘를 그림을 좀 그리자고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얘 그거요. 극대극소값 차이를 물어봤어요. 네. 자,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여기 어느 언저리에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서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니? 가능해요? 이거 맞아요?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죠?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는요, 공식이 2분의 절대값 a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그 거리지, 이거 거리.
네.
여기서부터 거리까지의 세제곱이라고 표현을 하죠.
네.
그러니까 베타 값은 얼마예요? 1이고 마 1이니까 얘는 2에 3승이죠.
네.
맞죠? 그 다음에 얘가 2가 되고 a는 얼마일까요? A는 마이너스 6x 제곱이죠?
네.
그러면은 3에 x에, 아니 미안해, 2에 x에 3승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2에 x 3승이죠?
네.
그럼 a가 얼마요?
이거죠, 이거.
네.
그럼 답은 얼마예요? 답이야. 맞죠?
네.
이거 맞잖아. 뭐 어려워?
선생님, 그럼 쟤는 필요 없는 거예요?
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써준 것 뿐이야. 그래도 필요했다면 써야 되니까. 그쵸? 이거 쓴 거야. 필요하면 쓰면 되는 거고 요리 입수 다 넣을 필요는 없잖아. 오케이. 가능하죠?
네.
띠띠띠 됐고, 그 다음에 8번 가볼게요. 8번 맞았어요? 8번도 할까요?
8-2.
8-2번 할까요? 자, 가볼게요. X에 fx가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x의 4승 더하기 2의 x의 3승 마이너스 2x의 제곱. 왜 이렇게 길어? 더하기 x 이런 1하고 x 와 더하기 1 dt. 이거 맞냐?
네.
아, 미분해요, 안 해요?
해요.
1 집어넣어, 안 넣어?
1 집어넣었을 때 F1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1 집어넣으면 F1은 얼마 나온다고 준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나와? 마이너스 2 나와? 이거 맞아? 풀어본 사람 그래도 기본적인 것도 썼을 거 아니야. 이거 들통났네. 아, 기니까 안 풀었지.
이게 더 쉬워 보였는데.
1 집어넣으면 얘는 0 나오는 거고 1, 1 집어넣어가지고 뭐 계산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나와요.
이거 마이너스 2라고 할게요, 그러면.
네.
그쵸? 그 다음에 미분해, 안 해요?
해요.
얘 미분하면요, 앞에 거 미분하니까 그대로 fx가 나오고요. 더하기 얘 미분하니까 x의 f prime x라고 하고요. 그 다음 얘는요 4x의 3승. 잘해봅시다. 6x의 제곱 좀 더 4x 좀 더 1 해놓고 얘가 f의 x 더하기 1까지 써줘야 돼요.
네.
가능해요?
네.
아, 그러면 fx 지워지고요. 얘도 지워지고요. 얘도 지워지고요. 얘도 지워지네요.
네.
그러면 f prime x가 이제 계산을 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4x 제곱.
자, 죄송합니다. 자, x를 나누면 얘 나누면 얘는 제곱이 되는 거고 얘는 x가 되는 거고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끝났죠?
끝.
그렇죠? 넘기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4x.
그렇죠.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가 됩니다. 또 3차네. 또 3차 얘기잖아. 3차. 3차 얘기 나오면 너희가 미소를 줘야 돼. 극대극소값 무조건 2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3승이라는 공식만 알면 정말 되게 많은 문제를 풀 수 있어. 정말이야 이거는. 내신에서는 이거 갑이야. 이거 갑 of 갑일걸?
믿거나 말거나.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2를 묶어?
네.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X 제곱
x,
2x 2x
2x 제곱
2x제곱. 똑바로 합시다.
플러스 3x
플러스 3x
3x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러면 1, 2.
2
마이너스 2.
아, <coughs> 잘못했다. 미안해. 2, 1. 이거죠, 이거.
네.
마이너스 네.
네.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인데요. 얘가 뭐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분의 1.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얘는 2분의
1 맞아요.
네. 맞아요.
맞죠? 아, 그럼 공식 씁시다. 2분의 절대값 a인데요. 얘가 어떻게 돼요?
근데 이거 극대값 구하는 거라서.
야, 뭐야? 얘 극대값 구하는 거잖아.
네.
네.
이렇게 써. 이거 써도 되잖아. 자, 봐봐. 2분의 1에다가 더하기 2의 3승이죠.
네.
그 다음 얘가 극대값이 얼마래요? 아, 몰라?
몰라요.
9예요.
극대값 구하는 거예요.